여러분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에 K-드라마로 꽉 차 있다면 당신은 이미 글로벌 현상의 일부입니다. 블록버스터 영화, 중독성 강한 드라마, 재밌는 예능 프로그램까지 한국 문화 콘텐츠는 전 세계 어디에나 있죠. 한류라고 알려진 이 인기의 물결은 뉴욕에서 뉴델리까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인기의 비결은 뭘까요? 바로 높은 제작 수준에서 시작됩니다. 한국 제작자들은 최고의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입니다. 그리고 스토리텔링도 빼놓을 수 없죠. 가슴 아픈 로맨스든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릴러든 스토리 전개가 정말 탄탄합니다. 그리고 음악도 있죠. K-팝 아이돌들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에너지와 끼를 보여줍니다. 또한 소셜미디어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 덕분에 한국 콘텐츠를 공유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쉬워졌습니다. 그러니 다음에 K-드라마를 보거나 K-팝 히트곡에 맞춰 춤을 출 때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글로벌 커뮤니티의 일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이것이 바로 전 세계적인 성공의 비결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마세요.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